안녕하십니까. 천안문화재단 대표이사 이성규입니다. 문화예술을 통해 천안 시민과 소통하며 올해로 설립 구 년 차인 천안문화재단은 천안예술의 전당과 한뼘 미술관 운영, 그리고 문화예술 지원 사업과 천안 흥타령 춤축제 개최 등 여러 사업을 토대로 시민 문화욕구에 부응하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며 시민과 함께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천안문화재단은 문화예술로 감동받고 행복을 주는 고품격 문화도시를 만들어가기 위하여 문화예술과 소통하면서 지역문화 발전의 중심이 되어 일상 속에서 공연, 전시 등을 멋스럽게 즐길 수 있는 문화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시민과
시민과 예술을 잇는 문화 매개자 역할에도 집중하여 육십칠만 천안 시민 모두가 일상을 넉넉하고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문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속에 우리 재단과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